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무료 앱테크 채널 금기쁨 채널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시청자여러분과함께 파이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작을 하기 전에 분명히 먼저 말씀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본 내용은 Fact가 아니고 가설에 불과한 희망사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영상은 소수의 사람에게는 관점의 변화가 되리라 판단합니다. 더불어 파이코인이 정상적으로 상장이 된다면 초반 매입을 고려하시는 일부 사람들한테는 달갑지만은 않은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굳이 판매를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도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는 전부에 가까운 파이코인을 보유하고 극히 일부만 판매를 염두하는 생각에도 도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비슷하거나 같은 개념의 관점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코인이 상장을 하면 얼마에 판매할것이냐고 종종 묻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오프라인 지인분들이 묻는 질문인데요. 저의 대답은 판매를 하지않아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DeFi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은 DeFi와 엔에프티가 핵심이라고 하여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해가 필요하신분은 지난 금기쁨 채널에 올려두었던 영상을 참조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이코인의 백서의 내용을 확인하면 공통적으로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 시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참 잘 반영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Smart contract, 제삼자를 거치지 않고 계약 조건을 블록체인에 기록하여 조건 충족 시 자동으로 계약이 성립이 됩니다. 좀 말이 어려울 수가 있죠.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피투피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기대감이라고 제가 한 줄 표현을 한다면 DeFi와 엔에프티는 현실과 미래, 좀 더 쉽게는 오늘과 내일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백서의 내용을 살펴보자면 파이를 이용하여 포괄적인 피투피 marketplace 구축을 비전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Smart contract의 적용 예시를 제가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부동산을 계약을 한다고 했을 때 보편적으로 중개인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집의 조건을 당연히 중개인이 찾아주게 됩니다. 자, 발견된 집이 사기인지 혹은 문제가 없는지 다양한 것을 체크합니다. 자, 이상이 없을 때에는 최종적으로 계약금과 잔금을 치르게 됩니다.
자, 여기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에 대해서 상당한 에너지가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Smart contract에 기술이 들어간다면 계약 조건이 블럭으로 기록이 되어 조건 충족 시 자동으로 성립이 됩니다. 그만큼 부수적인 것들이 상당히 절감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도 파이 백서의 내용을 일부 캡처한 것입니다. 추가적인 백서의 내용인데 제가 요약을 하자면 아래와 같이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마켓플레이스에 관한 것으로 파이 네트워크에서 회원이 다른 회원에게 아파트를 임대할 수가 있습니다. 즉 피투피 형식으로 제삼자 중개인 없이 실현 가능하다는 내용이고요. 실물 자산 외에도 미개발 상품, 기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실물 자산만 한정하지 않고 매우 포괄적인 범위를 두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는 지난번 금기쁨 채널에 올려둔 내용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이죠. 자, 오늘의 주제를 위해서 간략하게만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DeFi란 중개인 없이 예금, 대출, 보험을 포함한 금융 서비스를 블록체인 기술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모든 금융 서비스는 smart contract에 자동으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중개인이 필요가 없습니다. 제삼의 보증기간 없이 피투피로 가능합니다. 기존 거래소는 우리가 사고 판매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를 얻게 됩니다. 이것이 거래소의 수익인 거죠. 자, DeFi 거래소는 중개인이 당연히 필요가 없습니다. 즉 거래 수수료는 우리들의 것입니다. DeFi를 통해서 대출이 가능하고 이자 농사가 가능합니다. 대출은 좀 더 공격적인 레버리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더리움의 전망이 좋다면 내가 맡긴 이더리움을 담보로 해서 코인을 추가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대출입니다. 다른 예로 이더리움을 맡기고 유동성을 제공한 보상으로 은행보다 높은 이자를 보상받습니다. 이것은 이자 농사입니다. 자, 시대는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DeFi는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 없는 흐름입니다. 뱅크는 사라지고 뱅킹만 남는 시대가 임박한 것입니다. 이자 농사가 가능해진다면 가격의 안정성을 요구하는 스테이블 코인도 필요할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테더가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만의 스테이블 코인과 같은 실험적인 요소가 반영된다면 더욱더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노드에게는 베네핏으로 파이 네트워크의 스테이블 코인을 제공한다면 좋겠다는 생각을 더하여 보겠습니다.
DeFi와 엔에프티 관련으로 이더리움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이 정상적으로 상장한다면 자연스럽게 서로를 비교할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확장성, 사용자 수, 전송 속도입니다. 어떤 부분을 비교하여도 파이의 우위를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까지 이더리움을 보기 좋게 능가할 것이라는 생각은 아직은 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수년간 사람들이 선택하고 선호하고 머릿속에 박힌 이 위라는 인식은 그렇게 쉽게 빼앗기는 위치는 아닙니다. 자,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충분한 시간이 필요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점으로 돌아가서 코인의 가격보다 플랫폼과 실현 가능한 서비스를 고려하신다면 파이를 굳이 판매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DeFi가 실현된다면 이자 농사를 체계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다양한 플랜을 연구하시는 것도 즐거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